하나림님, 자유주의 신학은 왜 나쁜가요? 계몽주의에서 나왔기 때문인가요? <laughs> 자유주의 신학이 계몽주의에서 나왔다. 글쎄요, 그렇게 말하기도 어렵고 자유주의 신학은 나쁘다 이렇게 말하기도 어렵다고 봐요. 뭐 저는 뭐 그렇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요. 모든 게 장점과 단점이 있고 어, 옳은 것과 틀린 부분이 있죠. 완벽한 건 없다고 봐요. 그래서 이제 자유주의 신학에서 자유주의 신학이 뭔지, 또 자유주의 신학에서 배울 점이 있는지, 또 자유주의 신학에서 우리가 기독교에 대한 오해를 만들어내고 잘못 가리키는 점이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파악해내는, 개인이 그걸 판단해내고 파악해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지, 그냥 자유주의 신학은 나쁘다 이렇게 해버리면 뭐가 자유주의 신학인지 모르게 되죠. 많은 사람들이 그냥 내 마음에 안 들면 자유주의 신학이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. 굉장히 보수적인 분들 사이에서도 뭐, 아, 신학의 파가 달리 있으니까 둘 다 보수적일 수, <laughs> 보수적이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하여튼 <laughs> 자유주의적이지 않은 그런 신학 체계들이 있지만 그 사이에서도 싸움이 있을 수 있죠. 의견 다툼이 있을 수 있죠. 그때도 음, 사실은 자유주의가 아닌데도 너는 자유주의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고 하니까 훨씬 중요한 거는 음, 자유주의 신학이 뭐냐를 자기가 잘 규정해 볼 수 있고 거기서 좋은 점과 아, 나쁜 점, 또는 강점과 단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구별해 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. 저는 뭐 그렇게 보네요. 하나리님, 기독교 믿음, 믿기는 만큼 믿으면 되나요? 그렇죠. 믿기는 만큼밖에 믿을 수밖에 없죠. <laughs> 믿기지 않는 부분을 믿을 수 있는 방법은 없죠. <laughs> 예. 인간은 뭐 다른 방법은 없다고 봐요. 믿기는 만큼만 믿어지죠. <laughs> 믿기지 않는 걸 믿을 수 있느냐? 그런 사람은 없다고 보여지고요. <laughs> 믿, 믿겨지는데 안 믿을 수 있느냐? 그것도 불가능하고요. <laughs> 너무 재밌네요. 믿기는 만큼만 믿으면 되느냐? <laughs> 예, 뭐 그 길 밖, 그렇게 밖에는 안 된다. 안 믿기는 것은 아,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믿어지고, 믿기는 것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<laughs> 믿어지죠. <laughs> 물론 이제 칼이 무서워서 믿기는데 안 믿어진다라고 할 수도 있고, 안 믿어지는데 믿어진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요. 음. <laughs> 여러분, <laughs> 저를 빵, 빵 터지게 했네요. 좀 <laughs> 아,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구나, 이런 느낌이 들게 했네요. 음, 감사합니다.